오늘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. 지금도 하나님은 양심과 자연을 통하여 그리고 성령님과 전도자들을 통하여 계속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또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거부합니다. 이것이 죄의 본질입니다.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즉각적인 심판이 아닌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세 번이나 내버려 두사로 표현합니다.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런 사실도 모르고 기고만장하여 죄에 죄를 더하며 멸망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 처절한 절망 앞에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하나님을 싫어하는 부패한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마음으로 바꾸어 주신 것이고, 예수님 안에서 나의 모든 죄를 무조건 용서해 주신 것이고, 오늘 말씀에 쭉 나열되는 죄악들을 여전히 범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나 자신이지만 내 안에 함께 계신 성령님의 인도로 죄를 범하지 않도록 막아주시는 것입니다. 이 놀라운 은혜가 나에게 주어졌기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은혜 안에 붙잡혀 항상 머물러 있도록 말씀과 기도 안에서 사는 자가 되겠습니다.